안녕하십니까. 충남 부여에서 금동부동산을 운영하고 있는 금동입니다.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땅은 부여읍 중정리에 있는 논입니다. 부여 도심에서 십 분 거리에 있는 이 땅은 지목은 논으로 되어 있으나 흙을 돋아서 대지로 사용하기 좋게 만들어 놓은 땅입니다. 도로에 접한 자연 녹지로 된 땅이라 건물터로 이용하기 좋은 땅입니다. 도심 가까운 곳에 집터를 구하는 분께서는 연락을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앞으로도 인심 좋고 살기 좋은 도시 충청도 부여에서 좋은 매물을 계속 올려드릴 테니 꼭 구독하여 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충남 부여에서 금동부동산을 운영하고 있는 금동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